코골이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코골이는 정말 코를 치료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비염 수술, 축농증 수술을 코골이 수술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코골이 수술은 따로 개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우정 메소드에서는 비염 축농증 치료가 발전되다 보니까 코골이에 대한 정의를 다시 내리게 되었습니다. 코골이는 정말 코를 잘 치료해야 치료가 되는 그런 증상이더라고요. 코골이 발생 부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이 그림을 보시죠. 누구든지 코로 숨을 쉬고 싶지 입으로 숨을 쉬고 싶은 사람은 없겠죠. 그런데 코막힘이 심해지게 되면 밤에 입으로 숨을 쉬게 됩니다. 입으로 숨을 쉬게 될 때 나타나는 소리의 발생 부위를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흉내를 내볼게요. 입을 벌리고 하게 되면 목젖이 떨리죠. 목젖이 떨립니다. 그리고 더 깊이 숨을 들이쉬게 되면 하면서 혀가 말려 들어가면서 목구멍을 막게 되면 수면 무호흡 증상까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코골이 수술하면 기도 공간을 넓혀주게 되는 방법을 쓰게 되는데요. 입이 다물어지게 되면 코골이 발생 부위가 목구멍이 되지 않고 입 천장으로 코골이 발생 부위가 이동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입을 다물고 코를 한번 골아볼게요. 입을 벌리면 목젖 부위가 떨리고 입을 다물면 이 소리가 나게 되는데 입 천장의 비강 부위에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 코골이 소리의 정의를 다시 내리게 되었다는 부분은 이 부분인데요. 입을 벌리고 코를 골 때 발생하는 부위, 기도 공간에서 나는 그 코골이 소리는 사실은 코골이가 아니라 목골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입을 다물고 코를 골 때 코골이 발생 부위가 비강의 부분에 코에서 소리가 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을 코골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입을 다물고 코를 골 때 소리를 한번 다시 내보게 되면 입 천장에서 소리가 나게 되고, 더 심하게 코를 고는 흉내를 내보게 되면 하면서 수면 무호흡까지 흉내를 낼 수 있게 되는데요. 수면 무호흡 증상이 입을 다물고 자게 되면 목구멍에서 막히게 되는 것이 아니라 입 천장에서도 수면 무호흡 증상까지 흉내를 낼 수 있게 됨을 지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코골이 치료에 있어서 정말 치료를 잘 해내야 되는 부분은 비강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우정 method에서는 코골이 치료나 비염 치료나 축농증 치료나 동일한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우정 method에서는 코골이 치료나 비염 치료나 축농증 치료나 똑같은 방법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입천장 윗부분에 상비갑개, 중비갑개, 하비갑개에 구석구석 공기를 통하게 해서 비강을 넓혀주는 것이 코골이 치료의 핵심 부위라고 강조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